여순사건 민간인 희생자에 대한 재심 첫 공판이 사건 발생 71년 만에 열렸습니다. 영장도 없이 체포돼 사형을 당한 희생자들의 억울함이 재심을 통해 풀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이상환 기자입니다.
1948년 여순사건 당시 내란 혐의로 체포돼 사형을 당한 고 장완봉 씨 등 3명의 민간인 희생자. 유족들은 국가 권력으로부터 철저하게 인권을 유린당했다며 재심을 청구했고 지난달 대법원에서 재심이 결정됐습니다. 아버지를 대신해 재심 법정에 서게 된 딸은 희생자들의 명예회복과 여순사건 진실 규명을 눈물로 호소했습니다.
아버지의 죽음이 잊혀지고 영원히 묻힐까 봐 조바심을 냈는데 이제는 안심이 됩니다. 아버지의 명예가 회복되는 날 죽어서 아버지 앞에 떳떳하게 말씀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재심의 쟁점은 크게 두 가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당시 희생자들은 구체적인 범죄 증명 없이 사형을 선고받았는데 이런 선고가 정당한지, 또 위헌 논란이 있는 계엄령에 의해 열린 군법회의가 재판권을 가질 수 있는지 재심을 통해 가려질 전망입니다.
일단은 공소사실 특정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공소기각 판결이 예상이 되고 그 계엄령의 위헌 무효, 그에 근거한 군법회의 재판의 부당성에 대해서도 좀 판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한국 현대사의 비극으로 꼽히는 여순사건 발생 71년, 청구 7년 6개월 만에 열린 재심. 희생자들의 명예회복과 진실 규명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. KBC 이상환입니다.